오늘 함께 나눌 말씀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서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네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나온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애굽에서의 열 가지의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이끌어내셨고 홍해를 가르시고 또한 계명을 주시고 성막을 건설케 하시며 결국 그 히브리인들 이브라, 이스라엘의 정, 그 체제를 정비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모든 순간순간 순간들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하셔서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은혜 가운데 가나안을 향하여서 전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오직, 오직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희망만이 그들 속에 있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와 희망 속에 오직 믿음과 감사의 전진만이 그들 안에 있어야 할 터인데 오히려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적지 않은 문제를 갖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 안에 있는 욕심 때문에, 그들 안에 있는 욕망 때문에 생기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송보다 오히려 눈앞에 있는 욕심과 자신의 욕망을 가진 오직 탐욕과 이기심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는 백성들의 욕망 앞에, 그들의 욕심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 광야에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호식품들, 특별히 고기를 먹고 싶어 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이 광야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겠습니까? 모세는 낙심하여 죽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 앞에 해결책을 제시하게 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제시함에도 불구하고 지도자 모세는 하나님, 보행자만 육십만 명이 넘는데 어떻게 그들을 고기로 먹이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근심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세의 낙심 앞에, 근심 앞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손이 짧아졌느냐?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다시 한번 물으시는 이 물음 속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 첫 번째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다시금 깨달으라라는 것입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오기까지 그 모든 과정이 모세의 능력이었습니까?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잘했기 때문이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값싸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만나만 먹고 살려니 내가 질려 죽겠다 원망하고, 고기를 먹지 못하니 기력이 쇠한다 원망하고 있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은혜, 만나의 은혜, 생수의 은혜 등 숱한 은혜를 경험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값싸게 만들고, 오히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그 종살이 하던 때가 더 좋았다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생각하는 것, 지나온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망각한 것일 것입니다.
어제의 일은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지금은 누구의 은혜입니까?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가 사라졌단 말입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의 손이 짧아졌느냐 하시는 그 말씀은 지도자 모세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물으시는 것입니다. 나의 은혜가 너희에게 모자랐느냐? 나의 은혜가 너희에게 헛된 것이었느냐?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단 말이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깨달음을 촉구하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질문 앞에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에 사로잡힌 그 눈을 들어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설사 나의 눈 앞에 혹은 나의 상황 앞에 다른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욕망과 욕심을 풀어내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자제하고 오직 하나님의 욕심과 하나님의 욕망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를 가운데 말씀하시는 두 번째는 바로 지도자 모세의 불신앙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지도자 모세, 그가 도망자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다시금 만나게 되었고 그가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생각해보니 지금 걸어, 보행자만 육십만 명이 넘는데 어떻게 고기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에 그의 마음이 빼앗겨 있었던 것입니다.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 말씀하시니 다시 한번 당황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찌해서, 주님 어떻게, 어디서 그것이 족하게 되겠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되묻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설득력을 가진 그런 질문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서면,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앞에 이런 질문은 바로 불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다시 한번 물으시며 지도자 모세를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 질문 속에 바로 모세의 불신적인 태도에 대해서 모세야, 지금까지 너의 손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었느냐? 지금까지 너의 능력으로 무엇을 행해왔느냐? 혹은 지금까지 네가 무엇으로 역사해왔느냐? 다시 한번 지도자 모세에게 묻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늘 기억하고 깨달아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님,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님의 은혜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고 너무나 성경에 선명하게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우린 때론 우리의 눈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혹은 내 눈앞에 있는 상황에 갇혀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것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이끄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모든 상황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때론 그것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혹은 내가 바라는 방향대로 혹은 내가 생각하지 않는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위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 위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시간 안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질문이나 불신앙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며 오직 하나님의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님의 은혜라 고백하며 하루하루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이 질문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세 번째는 다시금 하나님의 믿음의 확신과 약속이 보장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불신 가운데 혹은 이스라엘의 그 욕심과 욕망과 그 원망 가운데서도 여호와의 손이 짧아지지 않았다. 나의 손은 아직 약하지 않다. 나의 능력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다. 이 모든 것이 나의 손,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이 흔들리고 지도자 모세의 마음이 흔들렸지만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은 지금도 짧아지지 않았으며 주님의 능력은 지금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러하기에 지금 나의 손이 짧아졌느냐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물으신 것은 너는 다시금 나의 손을 바라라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손의 능력이 짧지 않음을 다시 한번 바라보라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손을 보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의 능하심을 보라, 하나님의 채우심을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저들도 입히시고 먹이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 불신앙을 책망하시면서도 다시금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찾아오기를 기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그의 백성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그리고 바로 나 자신에게 여호와의 손은 짧아지지 않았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소망하는 믿음을 다시 회복시키라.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도 여전히 베풀고 계십니다. 여기서 잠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해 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십자가에서 주님, 수많은 사람들이 엘리야가 와서 돕냐 보자 그렇게 조롱하고 외칠 때에 마치 여호와의 손이 짧아진 것 같고 여호와의 손이, 여호와의 도움이 없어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 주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나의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사람들은 짧아졌다고 하는 그 손, 마치 능력이 없는 것 같다고 하는 그 손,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는 그 손, 모두가 외면하는 그 손, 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짧아지지 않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맡기고 우리가 인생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영광의 모습인 것입니다. 비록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같으나, 우리 인생이 마치 전진하지 못하는 것 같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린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모습이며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죽을 지경에 이르러도, 혹은 나아갈 길 살 소망이 없는 지경에서도 때론 우리의 입으로부터 원망이 나오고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히고 한숨이 나오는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다시금 나를 바라보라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불신으로 스스로 낙심하거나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손상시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의 구원하신 은혜를 값싸게 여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쁨을 잃어버리거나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아야겠습니다. 열심을 식어지게 하고 믿음의 순례의 길을 고통스럽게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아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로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또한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 많은, 부족한 것이 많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손은 오늘 지금 우리에게도 전혀 짧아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판단과 결과는 억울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는 결코 중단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 낙심하지 말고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순례를 행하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우리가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손을 의지합니다. 주의 영원하신 그 손이 나와 함께하사 나를 항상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여호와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사 장의 이 찬양을 기억하시며 언제나 여호와의 손을 바라보시고 그 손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우리가 우리의 욕심과 욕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짧아지지 않은 여호와의 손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도록 우리 사랑하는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삶의 터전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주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광야 생활 가운데 그들을 먹이시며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안에 많은 필요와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혹은 우리가 바라는 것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그 짧지 않은 주님의 손으로 우리에게 온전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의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 능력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임하여 주사 주여, 하나님의 그 짧지 않은 손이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에 주님, 그 역사하심을 통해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드리며 나아가오니 우리 안에 혹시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생각들이 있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주님을 듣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 안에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우리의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제주영락교회는 하나님의 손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인도하고 계시오니 주님, 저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가나안으로 옮기셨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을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주님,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이 제주 땅이 하나님의 가나안 땅으로 변화되어지도록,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으로 변화되어지도록 주님, 주님 이 제주영락교회를 주님의 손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을 광야에서 먹이셨듯 주님 이 교회를 충만하게 먹여주시고 주님, 우리가 좌로우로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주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함께 바라보며 주님의 서신 곳에 함께 서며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 곳에 우리의 손길 또한 함께 할 수 있도록 주여 이 교회를 주님의 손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아침 주님을 찬송한 우리 봉사 영락봉사위원회를 기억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또한 하나님의 사람을 돌보는 이 귀한 위원회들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복의 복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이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위원회의 위원들 한 명 한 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채우사 주님 그 모든 일이 형통케 하시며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주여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이 새벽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고 흩어지지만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잘 박힌 못처럼 박히어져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 앞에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모든 순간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주님께 맡겨드리며 그 짧지 않으신 여호와의 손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